요청드린 게 있잖아요. 대한민국의 제일 큰 문제는 수도권 집중이에요. 거기서 지금 비효율 문제 때문에 뭐 집값이니 뭐 국제 경쟁에 심각한 문제가 오고 있어요. 그래서 지금은 이제 앞으로는 지방 균형 발전을 하기 위해서 똑같이 하는 게 아니라 지방에다 더 많이 투자해야 된다, 이제는. 그래서 그 때문에 이번에 재난 소비 쿠폰 지원이나 아니면 그 지역화폐 지원도 수도권에서 거리가 멀수록 더 많이 지원하는 이런 방식으로 이번에 시범적으로 시행을 하려고 해요. 그리고 여기 더해서 뭐 영남이든 호남이든 충청 강원이든 어쨌든 그 지역의 특성에 맞는 발전 방안을 연구를 해야 되는데 제가 보기에는 제일 큰 게 재생에너지 산업 같아요. 그리고 여기는 지금 그 김영록 지사님이 뭐 주력해왔던 게 이제 RE300, RE300 그 대부분 지금 그 성공을 해서 그런지 지금 추가 재생에너지 발전 허가가 안 나고 있잖아요. 31년 6월까지 지금 동결해놨다는데 지금 전국적으로는 그런 에너지 부족 그리고 재생에너지 부족인데 여기는 남아가지고 추가 발전 허가를 안 낸다는 게 말이 되는 소리겠습니까? 예, 가능하면 이 서남해안 이쪽에 대규모 산업 단지를 유치하든지 어쨌든 뭐 수를 좀 내가지고 이쪽에서 대규모로 좀 최대한 재생에너지 생산을 하게 하고 그 재생에너지를 활용한 산업이 발전할 수 있게 그래서 일자리도 좀 만들고 또 우리 입장에서는 뭐 서울대 10개 만들기 이런 식으로 표현한 지역 거점 대학 육성 방안도 앞으로는 구체화해야 되는데 하여튼 여기서 직장도 교육도 좀 풍요로운 삶도 가능한 조건을 만들어야 대한민국이 살 길이 생길 것 같아요.